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시면 항상 좋은 일이 생깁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희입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카메라 다 세우고, 자, 오늘 여기 버스 정류장에서 삼겹살과 햄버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친구들 있었는데 다 가버려가지고 갑자기 도망쳤거든요. 혼자 삼겹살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삼겹살 6,900원짜리. 이게 무슨 삼겹살이냐, 비비고 고추장 삼겹구이. 지금 여기 어떻냐면, 네, 이렇습니다. 원래 이게 혼자 먹어야 인생을 느낄 수가 있어. 근데 사람이 지나가거든요, 가끔씩. 너무 창피해, 사람 지나갈 때마다. 자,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햄버거 뭐냐, Big chili garlic 통살치킨 버거. 네. 오늘 학교에서 햄버거 먹었는데, 햄버거에다가 이제 삼겹살. 좀 불쌍해 보이는데. 와, 아, 마늘이 들어있네. 마늘 안 먹기 때문에. 와. 아니면 이런 양파는 먹어요, 이런 양파. 아니, 6,900원인데 너무 양이 없어요, 이게. 별로 맵지도 않고. 아, 인생은 말이죠. 네? 원래 이런 자유로운 삶. 알아요? 좀 신기한데? 와. 와, 아, 이게 잘 안 보이네. 이 치킨의 양념 소스. 저 멀리서 사람이 오고, 지금 비 오거든요, 비. 저 멀리 사람 오고 있는데, 아. 빨리 먹어, 빨리. 6,900원 삼겹살이 몇 개 안 들어가 있어요. 와, 근데 맛있네. 맛깔 나네, 아주. 아, 사람 오면 안 되는데. 너무 춥네요.
제가 아까 말한 그 우산 쓰는 사람 지나왔어요. 그지처럼 쳐다보네. 아, 빨리, 빨리 먹어. 자, 아, 이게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여러분들. 마지막 한 입. 지금 배가 너무 아파요. 지금 너무 빨리 먹느라. 아, 너무 춥고. 마지막 한 입. 영상 끝까지 이거 봤을 리는 없는데, 왜냐면 제가 말을 별로 안 했어요. 이거 먹느라. 봤을 리는 없는데, 일단은 이제 영상을 많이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번 연도 목표 구독자 10,000명입니다. 10,000명. 네, 무조건 찍을 거기 때문에 진짜 영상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찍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네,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잘 주무시십시오. 네. 아.